안녕하세요. 여의도 김원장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질 좋은 호흡, 복식호흡이나 단전호흡을 말합니다. 질 좋은 호흡을 하기 위해서 집중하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호흡 수련을 통해서 깊은 심호흡으로 들어가는 방법도 있지만, 이 시간에는 그것보다는 내 마음이 안정이 되고 마음을 깊은 곳으로 가라앉힘으로써 호흡이 저절로 깊어지게 하는 방법입니다. 어렵지 않고 매우 쉽습니다. 제 안내 멘트에 따라서 편안하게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의자에 앉아서 하셔도 되고요. 바닥에 편안하게 누워서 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함께 해주세요.
눈을 지그시 감으시고 내면의 시선, 시선에 따라 마음이 갑니다. 코 끄트머리를 바라봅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숨을 토하십니다. 이제 자연호흡을 하시며 코끝의 시선을 천천히 위로 이동합니다. 정수리, 머리 꼭대기 부위를 바라봅니다. 숨을 마셨다가 편안하게 토하면서 시선을 아래로 내립니다. 앞머리, 이마, 이마 부위를 바라봅니다. 숨을 들이마셨다가 편안하게 숨을 토하면서 시선을 아래로 내립니다. 코, 입술, 턱 끄트머리를 바라봅니다. 편안하게 호흡을 하시며 시선을 턱 끄트머리에 둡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시선을 아래로 내립니다. 앞목, 가슴, 가슴 속으로 들어가서 심장을 바라보세요. 심장, 가슴 중앙, 자연스럽게 호흡을 하시는 가운데 심장을 바라봅니다. 숨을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시선을 아래로 내립니다. 천천히 위장, 위장을 바라보세요. 위장이 있는 그 자리를 바라봅니다. 자연스럽게 호흡을 하시는 가운데 위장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셨다가 편안하게 내쉬면서 시선을 아래로 내립니다. 신장, 콩팥이 있는 자리를 바라보세요. 자연스럽게 호흡을 하시고 편안하게 호흡을 하시는 가운데 신장이 있는 자리, 허리 안쪽 부위를 바라봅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셨다가 편안하게 내쉬면서 시선을 아래로 내립니다. 천천히 소장, 소장이 있는 배를 바라보세요.
숨을 들이마셨다가 편안하게 토하시면서 시선을 아래로 내립니다. 방광, 방광이 있는 자리를 바라봅니다. 숨을 들이마셨다가 편안하게 토하시면서 시선을 아래로 내립니다. 회음 부위, 괄약근, 꼬리뼈 안쪽, 그 일대에 시선을 두시고 바라보시고 집중하십니다. 편안하게 호흡하시고 자연스럽게 호흡을 하시는 가운데 그 일대에 시선을 두시고 마음을 두시고 편안한 휴식을 취합니다.
하단전, 아랫배 깊숙하게 나의 정신과 마음을 집중을 하게 되면 마음이 촥 안정이 되고 깊이 가라앉게 되죠. 고요해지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평상시 호흡이 깊은 심호흡을 하시게 되고 복식호흡을 하시게 되고 단전호흡까지 저절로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오늘 배우신 방법을 꾸준하게 주무시기 전에 의식이 깨어있는 상태에서 해보시기를 권합니다. 단전호흡을 하시기 전에 편안하게 내 의식과 마음, 시선을 하단전, 아랫배 깊숙한 곳에 가라앉히고 집중하는 보통 단전호흡을 잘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특히 명상이라든가 호흡 수련을 하신 분한테는 매우 좋은 효과가 있는 집중하는 방법이 됩니다. 질 좋은 호흡을 하기 위해서 매우 좋은 집중 방법이니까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